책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들의 운이 좋아지는 읽고떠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콘텐츠가 전부다 라는 책입니다. 노가영, 조영석, 김정현님 세 분이 지으셨고요. 미래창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2020년 1월에 출간된 책입니다. 총 페이지 수는 300쪽입니다. 먼저 저자 소개 짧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노가영님은 SK브로드밴드 미디어 성장그룹에서 일하셨던 분으로 나와 있고요. 성균관대학교에서 산업심리학을 전공하셨다고 합니다. 조영석님은 역시 SK브로드밴드 미디어 사업그룹에서 통계를 전공하신 분이고 그쪽에서 일한 분이라고 나와 있고요. 김정현님도 비슷하게 SK텔레콤의 미디어 사업 지원그룹에서 일한 분이시고 서강대학교 경제학과를 나오신 분이라고 합니다. 세 분 다 SK그룹과 연관이 있고 미디어 사업 분야에서 일을 하시는 그런 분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생태계는 플랫폼이 주도하던 판에서 콘텐츠가 주도하는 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플랫폼이 소외되거나 열화에 놓이지는 않겠지만요. 이제는 콘텐츠의 차별화가 플랫폼을 결정하면서 콘텐츠가 더 이상 플랫폼의 부속품이 아닌 독립적인 사업 모델이 됐음을 뜻합니다. 이 책은 급진적인 시대 변화의 핵심인 콘텐츠를 중심으로 미디어 시장의 현실을 분석하고 관련 문화 현상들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어디에서도 접하기가 힘들었던 현장 정보와 치밀한 분석, 천문학적인 수치가 말하는 남다른 부의 규모에 이르기까지 컨텐츠 산업의 최전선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이 책을 통해 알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전적인 개념으로 컨텐츠란 정보나 스토리가 있는 모든 무형의 내용물을 뜻하겠습니다만 본 책에서는 인터넷 기반의 미디어 디바이스에서 디지털 방식으로 유통이 되는 동영상, 음악, 게임, 소셜미디어상의 텍스트와 사진 등의 콘텐츠로 제한을 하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엔 음악이나 웹툰, 뉴스, 쇼핑 같은 것들은 물론이고요. 각종 미디어 서비스들로 인해서 컨텐츠야말로 우리의 일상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저자들이 다양한 미디어 산업에서의 디지털 컨텐츠를 순차적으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2장 OTT의 경우에는 전문가들이 모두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가진 플랫폼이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이라고 예견한 것처럼 새로움은 필요하지만 소수만을 만족시키는 콘텐츠는 오리지널이 될 수 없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2020년 눈앞에 닥친 스트리밍 왕국인 넷플릭스와 컨텐츠 왕국인 디즈니와의 OTT 한판 승부의 관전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3장 유튜브에서는 하나의 콘텐츠를 또 다른 크리에이터 집단들이 2차, 3차, 4차로 파생시키며 전 세계 사용자들이 남기는 흔적과 컨텐츠 추천의 알고리즘으로 유튜브의 세상이 무한 확장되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4장 소셜미디어에서는 페이스북을 추월하면서 현재 매월 10억 명 이상이 사용 중인 인스타그램의 성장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5장 게임 산업은 e스포츠의 성장과 게임 스트리밍 그리고 클라우드 게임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6장의 음악 부문 역시 스트리밍의 대세가 된 음악 산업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 7장의 경우 오디오 콘텐츠의 또 다른 축으로 꿈틀거리고 있는 팟캐스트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컨텐츠들이 우리의 일상에 스며드는데 기술을 빼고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를 연결하고 재창조하는 기술의 진화를 실감형 미디어와 5G, AI, 인공지능 등을 중심으로 논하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하튼 간에 돈이 좀 필요하게 됩니다. 시장의 재원은 한정적인데요. 크리에이터, 창작자들은 늘 넘쳐나기 마련이었죠. 또한 콘텐츠가 속된 말로 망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우리 시장은 늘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재원을 확보한, 이른바 돈을 보유한 투자자가 갑이 되고 우선인 생태계였습니다. 저자 역시 컨텐츠를 생산하는 기업이 아닌 투자 활동을 하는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유통 기업이나 통신기업의 구성원들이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디어판은 언제나 돈을 쥐고 있는 사업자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시장이 이제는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거창한 투자나 유통기업의 재원, 다시 말해 돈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유튜브라는 크리에이터 중심의 플랫폼이 등장함과 동시에 빠르게 시장을 재편하고 있는 것입니다. 2018년과 2019년 미디어 업계를 뜨겁게 달궜던 드라마들을 만들어낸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도 현재 2조 원이 넘는 시가총액을 기록 중입니다. 이 회사의 핵심 가치는 바로 콘텐츠 지식 재산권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로지 작가와 감독의 크리에이터 패키지만으로 상장에 성공하고 신흥 문화제국이라고 불릴 정도가 되는 규모가 된 것이죠. 카카오의 콘텐츠 계열사이자 우리에게 멜론이라는 음악 서비스 플랫폼으로 더 친근한 카카오M은 이것보다 더 앞서갑니다. 2018년 이후 카카오M은 대형 매니지먼트사인 BH엔터테인먼트나 숲엔터테인먼트, 어썸ENT 같은 회사들과의 합병을 통해서 전략적인 제휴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카카오그룹은 플랫폼에서 컨텐츠로의 영역 확장을 넘어서 컨텐츠 생산의 축이 되는 한류스타 군단을 확보해서 기획, 제작, 유통까지 총망라하는 컨텐츠 산업의 분야로 value chain을 형성하는 행보를 이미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019년은 누가 뭐라 해도 디즈니의 천하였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한국 시장에서 1,400만 명의 관객 수를 돌파했고요. 미국에서는 박스오피스 8억 5천만 달러로 역대 영화 매출 2위에 올랐습니다. 이후에도 캡틴 마블이나 토이스토리 4의 흥행이 이어졌고요. 알라딘과 라이온킹 같은 영화도 전력 질주를 하더니만 2019년 12월에 겨울왕국 2로 전세계 극장을 다시금 점령했습니다. 이렇듯 디즈니 대작 컨텐츠들의 연이은 흥행은 국내외 극장과 유료방송 TV 플랫폼 사업자들 간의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플랫폼들을 좌지우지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디즈니 제국은 CEO 밥 아이거의 공격적인 M&A를 통해서 완성이 되었지만 하나의 콘텐츠가 온오프라인 유통 채널과 잡지, 만화 등의 인쇄 매체를 넘나들며 비즈니스가 확장되는 구조는 창업주인 월트 디즈니가 그리던 그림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월트 디즈니가 생전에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쪽지에 그린 기업 성장 이론 흐름도를 현재 디즈니는 디즈니 레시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1957년에 공개된 이 쪽지는 극장용 필름 영화의 캐릭터 자산이 음악, 출판, TV, 머천다이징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부가가치와 시너지를 창출하며 성장하는 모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디즈니 산하의 무수한 콘텐츠의 규모화가 결국 유통 채널의 확장에 폭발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CEO인 밥 아이거의 M&A 추진 전략 역시 결과적으로는 이 모델을 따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디즈니는 한 장의 디즈니 레시피 쪽지에 따라 지난 60여 년간 한 방향으로 진화해왔습니다. 고객의 가치와 시장이 움직이는 지금 최대 수혜를 받는 컨텐츠 제국으로 완성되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수년간 넷플릭스는 매년 콘텐츠 투자 비용을 10억 달러씩 증액했습니다. 급기야 2019년에는 전년 대비 30억 달러 증액한 150달러를 쏟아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간 매출액의 80%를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에 쏟아부었기에 현금 흐름 역시 2018년과 2019년 모두 마이너스 30억 달러 수준입니다. 부채는 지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사업자들과의 본격적인 서비스 경쟁을 앞두고 있는 사면 초과의 상황에서 주가와 현금 유동성은 불안정하고요. 급기야 2019년 2분기에는 미국 시장 가입자 수마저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넷플릭스가 잠시 빌려온 콘텐츠들의 빈자리를 오롯이 내 콘텐츠로 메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입자 1억 5천만 명을 보유한 넷플릭스가 당장에 무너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당분간은 넷플릭스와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의 양강 체제 아래 몇몇의 스튜디오 사업자들이 만든 개별 서비스들이 공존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디즈니가 넷플릭스를 포함한 타 플랫폼의 콘텐츠 유통을 중단할 경우에 당장 2020년 1억 4천만 달러의 수익 감소가 예상됩니다. 디즈니는 100여 년의 역사를 가진 오리지널 스튜디오인 반면에 넷플릭스는 10여 년간 OTT 업계에서 1위 자리를 지켜왔으며 온라인 서비스와 콘텐츠 추천 기술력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콘텐츠 왕국과 스트리밍 왕국과의 한판 승부가 앞으로 벌어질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OTT 사업자들의 움직임은 어떠할까요? 지난 2년 동안 통신기업들이 보유한 각자의 OTT는 자사 이동통신 고객을 중점으로 양적 성장을 해왔습니다. 통신사 유통망을 보유하지 않은 티빙과 왓챠플레이, 곰TV 등은 성장이 정체된 채 근근히 명맥을 이어오는 수준입니다.
그 사이에 넷플릭스의 국내 유료 가입자 규모는 2017년 30만 명에서 200만 명으로 거의 7배 성장했습니다. 넷플릭스의 국내 콘텐츠 제공이 확대되면서 사실상 사업자 입장에서는 글로벌 OTT와 국내 OTT 간의 구분은 무의미해졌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최대한 더 적은 돈으로 더 많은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는 가성비가 핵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플랫폼 사업자는 가입자 성장 속도와 안정적인 콘텐츠 수급 구조가 중요합니다. 양쪽의 이러한 니즈는 2019년 유통과 콘텐츠의 결합 또는 콘텐츠와 콘텐츠의 양적 결합 등 두 개의 나침반이 되어서 사업자 간의 합종 연횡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통과 콘텐츠의 결합은 2019년 9월 출시한 지상파 3사의 콘텐츠 연합 플랫폼인 푹과 SK브로드밴드의 옥수수가 합병한 웨이브가 대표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SK텔레콤의 강한 유통력, 글로벌 역량, 그리고 지상파 콘텐츠 군단의 결합으로 해석됩니다. 연이어서 CJ ENM과 JTBC 역시 OTT 합작 법인을 출범시킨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간의 국내 OTT 시장은 통신사들의 부가 서비스를 중심으로 꿈틀거리다가 2016년 한국 시장에 진입한 넷플릭스와 독자적인 OTT 전략을 추진해온 SK브로드밴드의 옥수수라는 양강체제의 중소형 OTT들이 혼재된 춘추전국 시대의 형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입자의 분산으로 인해서 독자 생존이 어려워졌고 2019년 디즈니 플러스의 OTT 출시와 국내의 진입 가능성, 그리고 넷플릭스의 한국 콘텐츠 강화로 인해서 국내 OTT는 생존을 위한 합종 연횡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는 과거에도 지금도 미디어를 대표하는 키워드이며 미래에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본디 태생 자체가 PC 온라인 기반이다 보니까 뉴미디어 플랫폼이라 인식이 되고 있지만 사실 유튜브만큼 오래된 미디어도 없습니다. 2005년부터 컨텐츠가 업로드됐고 2006년에 구글에 인수되었으니까 그야말로 뉴미디어 판의 대표적인 레거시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방송국입니다. 전 세계 인터넷 사용 인구의 95%가 유튜브에 접속을 하면서 1분마다 500시간이 넘는 새로운 콘텐츠가 업로드됩니다. 개설된 채널은 총 2,400만여 개, 하루에 10억 시간 이상이 유튜브에서 소비됩니다. 환경만 만들어주고 콘텐츠는 사용자들이 스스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생산하고 스스로 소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유튜브의 철학은 달라진 적이 없지만 이 시대에 들어서야 비로소 이렇게 유튜브가 미디어 제국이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유튜브가 지금의 미디어 제국으로 거듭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결국 몇몇의 컨텐츠 이벤트였다고 저자들은 강조합니다. 2016년 3월 구글은 훗날 역사적인 대결로 기억될 인공지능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과의 바둑 대결을 실시간 중계 계획을 발표합니다. 총 5번의 대국 중에 4번을 알파고가 승리하면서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감은 AI를 그의 글로벌 키워드로 우뚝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역사적인 대결은 유튜브에서 사전 예고되고 독점으로 실시간 중계 방송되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진정한 승자는 알파고도 이세돌도 아닌 유튜브였습니다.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사람들은 TV 방송국과 어깨를 견줄 만큼 글로벌 미디어로 유튜브가 성장했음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알파고의 연이은 승리의 순간마다 폭발하던 시청 수요를 유튜브 자체 서버만으로 버틴 구글의 기술력도 동시에 화제가 되었었죠. 이러한 단 하나의 생중계 이벤트만으로 단 5일 만에 모기업인 구글은 시가총액이 2348억 달러만큼 상승했습니다. 이를 통해 유튜브는 기존에 진행하던 글로벌 스타의 콘서트 실황이나 대형 스포츠 이벤트들은 물론이고 정치인 등 유명 인사들의 독점 생중계 인터뷰를 통해 실시간 방송의 입지를 다져갔습니다. 현재는 다양한 기업들이 앞다투어 유튜브의 생중계 파트너가 되고 싶어하는 상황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직장인은 페이스북을, 대학생은 인스타그램을 자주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이후 학생 집단은 물론이고 40대 직장인들까지도 페이스북은 계정만 갖고 있거나 일주일에 한두 번꼴로 방문하는 추이를 보입니다. 우리는 한정된 미디어 소비 시간 동안 네이버와 구글, 유튜브, 넷플릭스도 방문해야 되기 때문에 SNS에서는 사진과 영상으로 가볍고 빠르게 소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스타그램은 정말로 쉽습니다. 콘텐츠 생산과 업로드에 있어서 용이한 접근성과 최소한의 글자로 인한 빠른 사용 속도감, 이것이 바로 인스타그램의 급격한 성장의 이유입니다. 지금 현재 인스타그램의 사용량은 폭발적입니다. 각종 포털에서는 인스타그램의 사용량이 페이스북, 스냅챗 같은 여타의 소셜미디어들을 역전하며 폭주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건 이처럼 넘쳐 흐르는 정량적인 데이터들이 무색하리만큼 어느새 인스타그램은 메신저 기능까지 흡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생산되는 피드와 댓글이 사용자의 방문 횟수와 체류 시간을 늘리면서 급기야 사용자들은 댓글 공간에서 해당 게시물과는 상관없는 자기들끼리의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테니스 레슨 동영상 피드를 게시하면 몇 분 지나지 않아서 이따 디너 어디로 예약할까? 라는 댓글이 달리고요. 또 몇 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이탈리안 말고 타이 음식이 어떨까? 오케이, 좋아. 뭐 이런 식으로 수분 내 소셜미디어에서 피드와 무관한 소통을 수시로 하는 식입니다. 소셜미디어의 끝은 바로 이것처럼 메신저가 되는 순간이라고 저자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직접 소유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은 실패할 것이다. 아이팟과 아이튠즈로 세상을 들썩이게 한 스티브 잡스가 생전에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해서 했던 말입니다. 스티브 잡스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유욕이 음원 구매를 결정하는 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음악 산업과 소비 방식은 스트리밍 플랫폼을 중심으로 소유에서 접속으로 거의 넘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티브 잡스의 예측은 틀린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스티브 잡스의 날카로운 통찰력을 생각해 볼 적에 그가 스트리밍 플랫폼을 저평가한 사실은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듭니다. 그의 생전에 애플은 탈소유 서비스의 대표격인 클라우드 서비스의 중요성을 간파하고 모든 역량을 여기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그렇게 생각했던 때와 지금 사이에는 무언가 변했고 당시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요소가 있다고 추론해 볼 수도 있습니다. 변화의 중대한 요인은 바로 예측 불가능할 정도로 빠른 기술의 진화와 통신 속도의 향상일 것입니다. 실제로 2018년 국제음반산업협회의 조사 결과를 보면 음원을 소비하는 사람들 중 대부분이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산업군에 포진한 다른 기민하고 영리하고 똑똑한 의사결정권자들이 그러하듯이 음원 스트리밍 사업가들 역시 데이터를 숭배하고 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은 통계학적인 정교함을 기반으로 사람들이 어떤 곡을 듣고 싶다고 인지하기도 전에 한 발 앞서서 그들이 듣고 싶어 할 만한 곡들을 물 흐르듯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에서는 사람들의 주목을 끄는 마케팅이 관건이었다면 이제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예측력이야말로 관건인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통신에 있어서 기존 3G에서 4G 네트워크로의 도약이 모바일 뱅킹, 전자상거래를 중심으로 IT 서비스 플랫폼의 대중화를 이뤄냈다면 향후 5G는 동영상 콘텐츠의 품질을 비약적으로 진화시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2019년 5G 상용화는 콘텐츠 산업의 역사에서 중요한 변곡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현재 국내외 이동통신사들은 5G의 상용화와 더불어 4G 환경에서 전달이 어려웠던 기술 기반의 콘텐츠 확보에 여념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5G 네트워크는 대용량의 콘텐츠를 초고속으로 지연 없이 시청할 수 있는 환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네트워크 환경에서 어떤 형태의 콘텐츠가 대중의 인기를 견인할 것인지는 하지만 여전히 실험해가는 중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정말 데이터 전달에만 급급했던 3G의 환경이 영상을 실어 나를 정도의 4G 환경으로 진화했다면 5G의 환경에서는 영상의 콘텐츠와 수만 가지의 데이터의 결합을 조금의 지연도 없이 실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5G는 기획 단계에서의 컨텐츠 혁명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컨텐츠 혁명이 없다면 네트워크의 진화 수준에 겨우 머무를 것이라고 저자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책은 컨텐츠에 관심이 정말 많으신 분들이나 컨텐츠 산업이 주도할 미래의 비즈니스 같은 것들을 꿈꾸는 분이라면 꼭 한번 읽어볼 만한 내용을 다루고 있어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현상에 대한 이해와 사례 중심으로 서술이 된 책이기 때문에 약간은 잡지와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겠고요. 최근 이슈가 되는 대부분의 비즈니스 주제들이 정말 잘 버무려져서 읽고 나면 최근 뉴스가 더 분명하게 들어오실 수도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